보자. 다음 중에서 집합인 것을 모두 찾으시오. 자, 우리가 1번 보면 맛있는 음식의 모임. 자, 이 맛있는이라는 말의 기준이 정확하지가 않지. 자, 그래서 이런 거는 이제 집합이 될 수가 없다고 했어. 자, 그 다음에 우리 반의 여학생의 모임. 자, 이거는 이제 여학생이라는 게 구분이 명확하게 되잖아. 얘는 집합으로 볼 수 있겠지. 1번 안 되고. 자, 3번 훌륭한 음악가의 모임. 자, 여기서도 이 훌륭한이라는 이 녀석이 어떤 주관적인 어떤 평가니까 이거는 집합으로 볼 수가 없는 거야. 그 다음에 우리 반에서 지난 학기에 봉사활동 시간이 30시간 이상인 학생. 정확하게 기준이 잡혀있지. 집합이 될 수 있겠네. 그래서 답은 2번, 4번. 자, 그 다음. 자, 2번 문제 보자. 집합 A는 0, 1, 2, 3이라는 원소를 가지고 있는데, 자, 이 집합 A에 대하여 옳은 것만을 보기에서 고르자. 자, 우리는 지금 이 공집합, 이 파이라는 이 모양의 원소는 여기에 없지. 맞아? 그래서 이제 기역은 틀린 거야. 원소가 지금 0, 1, 2, 3 이렇기 때문에 우리는 지금 뭐 A의 원소는 뭐 이제 이런 게 0 이거 될 수 있고 뭐 이런 거 이제 될 수 있지. A, 2, A, 3까지. 자, 이 녀석들은 이제 다 원소가 될 수 있어. 그래서 니은은 맞지만, 자, 이런 파이라는 모양의 어떤 원소는 없기 때문에 기역은 틀려. 근데 대신 이거는 되지. 우리가 이제 공집합은 이제 A의 부분집합이 될 수 있잖아. 그러니까 부분집합은 되지만 그냥 뭐야, 원소 이 녀석은 될 수가 없어. 뭐 요 안에 파이라는 원소가 없기 때문에 기역은 틀렸고 니은은 맞고. 자, 그 다음에 1하고 3. 자, 이 녀석하고 이제 부분집합 관계가 지금 거꾸로 됐네. 그치? 얘는 지금 A가 이렇게 돼 있고 이제 1, 3, 즉 1, 3이 A의 부분집합이 돼야 되겠지. A가 더 큰 집합이니까. 그래서 얘도 틀렸어. 위치가 이렇게 돼야 돼. 자, 그 다음에 리을 0, 1, 2, 3 그리고 A. 자, 자기 자신을 부분집합으로 가질 수 있지. 그러니까 리을도 맞아. 알겠니? 그래서 답은 니은하고 리을. 자, 그 다음에 자, 3번 전체 집합 U. 자, 우리가 전체 집합 U를 그냥 다 원소 나열법으로 써보자. 1, 2, 3, 4, 5, 6, 7, 8, 9, 10. 자, 이렇게 써놓고 그 다음에 이거의 두 부분 집합 A는 1, 2, 3, 4, 5 그리고 B는 2, 4, 6, 8, 10, 6, 8, 10. 자, 그랬을 때 우리는 이제 A와 B의 합집합은 당연히 이거와 이거의 원소를 몽땅 쓰면 되지. 그리고 중복되는 녀석은 한 번만 쓰면 돼. 1 쓰고, 자, 2 중복됐지만 한 번만 쓰고, 3 쓰고, 4 중복됐지만 한 번만 쓰고, 5 쓰고, 6 쓰고, 8 쓰고, 10 쓰고. 자, 이렇게 써주면 되겠네. 자, 이번에는 A와 B의 교집합은 당연히 이제 공통의 원소를 써주면 되겠지. 2, 2 써주고, 4 이것도 공통이지. 딴 건 없지. 그래서 2, 4가 교집합이 되겠고, 자, 그 다음에 A의 여집합은 이 전체 집합 중에서 A가 아닌 원소들을 써주면 되잖아. 그럼 1, 2, 3, 4, 5가 아닌 애들은 6, 7, 8, 9, 10이니까 6, 7, 8, 9, 10. 이게 이제 A의 여집합이 되겠지. 자, 그 다음에 A 빼기 B는 A의 원소지만 B의 원소는 아닌 녀석들. 그럼 우리는 이제 여기에서 잠깐만. 자, 우리가 A의 원소 중에서 B에 겹치는 애들, 이거 2, 이 녀석들, 그리고 4, 요거 4 있으니까 지워주면 되지. 대신 1, 3, 5 이 녀석은 이제 A 빼기 B의 차집합이 될 수 있겠지. 1, 3, 5. 이제 B는 신경 쓸 필요가 없어. B는 A의 공통인 애들만 빼주고 A의 원소인 애들만 빼주고 나머지는 신경 쓸 필요 없이, 우리가 A 빼기 B의 중심은, 이 중점은 이 A라는 녀석에 있는 거야. A의 어떤 원소들을 쓰긴 쓰는데 B의 원소가 아닌 A 원소들. 그게 이제 A 빼기 B라는 녀석이다. 알겠니? 그리고 우리가 뭐 잘 알겠지만 A 빼기 B는 이 부분을 얘기하는 거지. 이 부분. 오케이. 지금 여기가 1, 3, 5라는 얘기야. 그리고 교집합은 아까 2, 4였고, 그리고 나머지 6, 8, 10은 이제 여기에 들어가는 거지. 이렇게. 알겠어? 자, 그 다음 4번 두 집합 A, B에 대하여, 자, A의 어떤 집합의 원소의 개수는 20개, B 집합의 원소의 개수는 11개, 그리고 합집합의 원소의 개수는 23개일 때 A와 B의 교집합의 개수. 자, 공식 기억날 거야. 우리가 NA 합 B는, 자, NA, A의 원소 개수 플러스 NB, B의 원소 개수 빼기 A와 B의 교집합의 개수. 이걸로 구한다고 했지. 자, 그러면 이 녀석 값이 지금 23이고, 23은 자, NA 20 플러스 NB 11 빼기 NA 교 B. 자, 그러면 이제 이 녀석 이항시키고 좌변으로, 그럼 NA 교 B는, 자, 이거 두 개 더하면 31이지? 31 빼기 넘어오니까 23. 그래서 답은 얼마 돼? 8. 이런 값이 나와. 알겠니? 자, 그 다음에 뭐 여기까지 이제 엄청 쉬운 문제들이고, 자, 5번 봅시다. 자, 우리가 이제 집합 A의 원소는 0, 1, 2 이렇게 구성되어 있고, 우리가 B라는 집합은 원소가 X 플러스 Y라는 이 원소들로 구성이 되는 거야. 근데 이 X도 A의 원소고 뭐야, Y도 A의 원소지. 자, 그럴 때 우리가 이거 어떻게 한다고 했어? 이렇게 표 만들어서 한다고 했잖아. 자, 여기를 이제 X 쫙 쓰고 여기 Y 쫙 쓰고 X값, 자, X값 A의 원소들이 될 수 있으니까 0, 1, 2 이렇게 써주고, 자, Y값 0, 1, 2 이렇게 될 수 있지. Y값도 A의 원소들로 구성이 돼 있으니까. 자, 그러면 이제 X 플러스 Y의 값들을 이제 하나씩 구해보면, 자, 0하고 0 더하면 0이고 0하고 1 더하면 1이고 0하고 2 더하면 2 이런 식으로 하나씩 써주라고 그랬지. 그럼 여기 1 되고 2 되고 3 되고.
그 다음에 여기는 2, 3, 4 이렇게 되니까 지금 이 안에 빨강색으로 써놓은 이 녀석들이 다 x 플러스 y의 값들이야. 그럼 이제 b의 원소가 될 수 있는 애들은 이 녀석의 원소들을 써주면 되니까 요 빨강색의 원소들을 써주면 되지. 0, 1, 2, 3, 4. 당연히 중복되는 건 한 번만 써주면 돼. 그래서 b의 원소는 0, 1, 2, 3, 4가 되는 거야. 요거 이해되겠어? 자, 이번에는 C의 원소들을 구하는데 얘는 C는 이제 두 X값하고 Y값을 곱한 거야. 그럼 아까 여기에 요 녀석들을 곱한 값으로 이제 계산해서 써주면 되잖아. 그치? 그러면 곱한 값 한번 써보자. 0 곱하기 0은 0이고 여긴 다 0이지? 0하고 곱해지니까. 자, 얘는 1 곱하기 0은 1, 1 곱하기 1은 1, 1 곱하기 2는 2, 2 곱하기 0은 0, 2 곱하기 1은 2, 2 곱하기 2는 4. 이렇게 돼서 자, 이제 C의 원소들은 0, 1, 2, 4. 요게 4개가 나온다는 얘기야. 요게 되겠니? 자, 지금 A는 0, 1, 2지? 그럼 지금 이 세 집합의, 이 ABC의 어떤 이 세 집합의 부분 집합 관계를 보니까 얘가 제일 크고, 그치? 그 다음에 뭐가 있어? C가 두 번째로 크지? C는 이제 이 B의 부분 집합이면서 A보다는 크잖아 또. 그러니까 이제 가운데가 C가 들어갈 거고 제일 작은 게 이제 A가 될 거야. 그래서 A는 C의 부분 집합이고 또 C는 B의 부분 집합인 A, C, B 이런 순으로 나오게 된다. 알겠니? 자, 그 다음. 자, 6번. 세 집합 ABC에 대하여 A와 B의 교집합은 2, 4, 6, 8. 그리고 C는 자, X는 12의 약수로 구성된 원소들이니까 1, 2, 3, 4, 6, 12 이렇게 되는 거야. 그 다음에 아까 A 교 B는 뭐였지? 2, 4, 6, 8 이렇게 되지? 자, 이렇게 됐을 때 우리가 지금 이거를 구하라고 하는데 이거 자, 우리는 이제 결합법칙이 집합에서는 결합법칙이 성립된다고 했어. 결합법칙. 다시 얘기해서 A 교집합, B 교집합 C랑 우리가 지금 요거 두 개가 똑같을 때 얘기다. 교집합, 교집합 이게 똑같을 때는 순서가 이렇게 바뀌어도 똑같은 결과값이 나온다고 했지. 자, 결합법칙은 요 두 녀석의 어떤 집합기호가 같을 때 성립이 되는 거야. 그럴 때 결합법칙이 되는 거고 이런 거 안 돼. A교, B, 합 C 이런 것들은 뭐 A 뭐야 그 다음에 교, B 합 C 이런 식으로 하면 큰일 나. 이거는 얘는 결합법칙이 안 돼. 이 녀석의 집합기호가 다르기 때문에 함부로 이렇게 결합을 할 수가 없어. 근데 우리가 여기가 집합기호가 이런 똑같은 교집합, 교집합이나 아니면 합집합, 합집합도 결합법칙이 성립이 된다는 얘기야. 이 녀석은 또 마찬가지로 A 합 B 먼저 합집합 해주고 나중에 C 이게 성립이 된다는 얘기지. 그럼 우리는 지금 왜 이렇게 결합법칙을 쓰냐면 A 교집합 B 이 녀석의 지금 원소들이 나와 있어. 2, 4, 6, 8이라고. 2, 4, 6, 8. 이 2, 4, 6, 8과 C 이 녀석 1, 2, 3, 4, 6, 12 있지? 1, 2, 3, 4, 6, 12 이거의 교집합을 찾아내면 된다는 얘기야. 교집합.
그럼 겹치는 거 뭐 있어? 2 겹치고 4 겹치고 6 겹치고 2, 4, 6이 겹치지. 그래서 최종적인 답은 뭐가 돼? 2, 4, 6 이렇게 나온다는 얘기다. 알겠니? 자, 그 다음. 자, 7번 봅시다. 자, 우리가 7번을 보니까 여기서 이제 A 집합 좀 써놓자. A 집합은 10의 약수니까 1, 2, 5, 10 이렇게 될 거야. 자, B라는 집합은 20의 약수니까 1, 2, 4, 5, 10, 20 이렇게 되겠지? 자, 그랬을 때 우리는 지금 요 녀석 A 교집합 X는 A. 자, 이렇게 나와. 이거 선생님이 이거 얘기했잖아. 교자작. 요 말. 우리가 어떤 두 집합의 어떤 교집합을 구했는데 이 둘 중에 한 집합이 나왔어. 그러면 우리는 동심원이 그려진다고 했지. 이렇게 동심원의 어떤 형태가 나온다고 했어. 맞아? 그리고 이 두 집합의 어떤 포함관계는 교자작, 교집합에서 자기 자신이 나오는 집합이 작은 원에 해당이 된다고 했으니까. 자, A가 나왔으니까 이게 작은 원이 되는 거지? 작은 원. 그럼 여기가 지금 A가 들어간다는 얘기야. 그리고 밖에가 X라는 얘기지 지금. 이해돼? 그럼 우리가 지금 이런 집합 관계면, 이런 집합의 어떤 관계이면은 A하고 집합 A하고 집합 X의 어떤 교집합은 당연히 안쪽에 있는 이 A 집합이 나오게 된다는 얘기야. 오케이? 그래서 교자작이라고 했어. 자, 그리고 B 합집합 X는 B라고 또 여기 이제 힌트 나왔는데, 우리가 이거는 선생님이 또 이렇게 얘기했지. 합작큰 합집합에서 자기 자신이 나오는 원이 큰 원. 얘는 이제 또 동심원 따지면, 물론 얘도 이제 동심원 관계 되는 거야. 그럼 바깥쪽이 큰 원이 되는 거. 자, 지금 여기서는 자기 자신이 나오는 이 B가 큰 원이 되는 거야. 그리고 나머지 원이 작은 원이 되겠지. 그럼 지금 이것도 성립이 돼야 되고 이 녀석도 성립이 돼야 되니까 당연히 제일 바깥쪽이 B가 되고 그 다음 안쪽이 X가 되고 제일 안에 A라는 집합이, 이런 포함 관계가 성립이 된다는 얘기야. 요거 되겠어? 그랬을 때 우리는 이 집합 X가 될 수 있는 집합 개수는 우리는 당연히 X는 2의 몇 제곱에서 이 B가 이제 전체 집합이 되는 거지. 이 X라는 집합이 나올 수 있는 전체 집합에 해당되니까 우리는 B의 원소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렇게 되잖아. 2의 6제곱에서 빼기 A는 반드시 포함하고 있어야 되지. 이 집합 X는 A의 원소들은 반드시 가지고 있어야 돼. 자, 집합 X는 B의 부분 집합이면서 A의 원소는 반드시 갖고 있어야 되기 때문에 2의 B제곱, B의 어떤 원소 제곱계에서 뭘 빼준다? A의 원소 제곱계 4개를 빼주면 끝나는 거야. 그러면 2의 몇 제곱계야? 2의 제곱계가 되기 때문에 답은 몇 개 나온다? 총 4개가 나온다.
이거 알겠니? 오케이. 자, 뭐 당연히 우리가 이제 이런 문제 풀면서 뭐 이 관계, 지금 관계는 지금 포함 관계는 이렇게 돼 있어. A, X, B 이 녀석을 만족하는 집합 X의 개수를 구해라. 이러면 우리는 뭐 해주면 된다? 2의 B 빼기 A 제곱. 요거 기억하면 돼. 여기서 B라는 거 B의 원소의 개수, A는 A의 원소의 개수. 요거 빼주면 돼. 그리고 이 녀석의 정확한 의미는 이 X라는 집합은 B의 부분 집합이면서 A의 원소를 반드시 가지고 있는 집합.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어야 된다. 알겠니? 자, 그 다음. 자, 8번. 우리가 지금 여기에서 A와 B의 교집합의 A와 B의 여집합의 교집합. 이거 딱 보고 뭐 알아야 돼? A 빼기 B라는 거 알아야 되지, 우리가. 오케이? 뭐 기억나지? A 빼기 B는 A와 교집합, B의 여집합. 요거라고 했잖아. 그러니까 우리는 지금 A 빼기 B가 1, 9 이렇게 되는 거야. 또 B 빼기 A는 뭐가 돼? 81이라는 원소 하나밖에 없어. 자, 그 다음에 A와 B의 합집합의 여집합은 3이야. 그럼 선생님의 벤 다이어그램 잠깐 그려볼게. 자, A가 있고 B가 있고. 자, 우리는 A 빼기 B는 요 영역 얘기하는 거잖아. 요 초생달 영역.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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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에 지금 뭐가 들어가? 1하고 9가 들어가. B 빼기 A는 이 반대쪽 초생달 영역이지. 여기, 여기, 여기. 이게 B 빼기 A잖아. 그러면 여기에는 지금 뭐가 들어가는 거야? 81이 들어가는 거야. 그리고 합집합의 여집합이면 이 전체 바깥쪽에 이쪽 영역에 해당하는 거지. 합집합의 여집합은. 맞니? 그럼 여기엔 지금 뭐가 들어간다? 3이 들어간다는 얘기지. 이해되니? 그럼 봐. 지금 이쪽 바깥에 3 들어가 있고 이쪽 영역에 1, 9 들어가 있고 이쪽 영역에 81 들어가 있어. 지금 영역 표시 안 된 데는 여기밖에 없잖아 지금. 그치? 어차피 영역은 4개밖에 안 나와. 어디? 여기 1번 영역, 바깥쪽 영역, 그리고 요 안쪽 초생달 영역 2번 영역, 여기 3번 교집합 부분, 요 안쪽 4번 영역 이렇게 되잖아. 이해되니? 근데 우리가 지금 나머지 것들은 다 값이 나와 있어. 여기 1, 9, 여기 81. 그럼 지금 그리고 이쪽 바깥쪽이 3이니까 우리가 3도 바깥쪽에 있고 81도 있고 1, 9도 있어. 그럼 남는 거 뭐밖에 없어? 27밖에 없지. 이 27은 무조건 요 교집합 안에 들어와야 돼. 아이고, 엉뚱하게 썼네. 27. 이렇게 들어와야 되겠지. 그래서 우리는 지금 여기에 요 교집합 부분에 들어오는 건 27이고 우리는 지금 뭐 구하래? 집합 A를 구하라는 건 요 녀석 구하라는 얘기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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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그래서 A가 될 수 있는 이 원소들은 1, 9, 27 요거 3개가 나온다는 얘기야. 알겠니? 오케이. 다음 영상 찍자.